제가 오늘 소개할 일 분컷 간단 레시피는 베트남의 국민밥 반찬 모닝글로리 볶음 또는 공심채 볶음입니다. 먼저 깔끔스럽도록 손질한 공심채를 대략 손가락 사이즈로 숭덩숭덩 톱질하세 아니 칼로 잘라주시고 간마늘보다 생마늘을 준비하여 향을 확 올려줍니다. 으깨준 마늘은 마치 제 얼굴 같은 아니 알갱이가 씹히도록 다져줍니다. 매콤한 맛이 없으면 매콤하게 맞을 것 같기에 청양고추를 준비합니다. 고추씨와 태자 부분도 취향껏 제거해주시고 혀끝에 맺히는 맛깔나는 매콤함을 상상하며 썰어줍니다. 소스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된장을 사용하면 조금 더 베트남 현지의 느낌적인 느낌이 나는 느낌적인 볶음을 즐길 수 있으며 취향껏 식초나 레몬즙을 넣으셔도 색다른 느낌으로 나오게 됩니다. 준비는 끝났으니 흥겹게 어깨춤을 추면서 볶아주겠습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져진 마늘과 매운 고추를 기름에 볶아내 매콤하면서도 알싸하면서 고소한 향을 쪽쪽 뽑아내줍니다. 그럴싸한 향이 올라오면 손질해준 공심채를 넣어주고 이제부터 상황은 파국으로 치닫 아니 빠르게 볶아줍니다. 소스를 넣는 순간부터 숨이 죽기 때문에 공심채를 인공호흡에 아니 빠르게 볶아주고 담아줍니다. 간단하고 색다르고 맛있고 아삭하기까지 합니다. 맛있게 즐기시고 저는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